여러분들이 대단히 높은 자리에서 뭐 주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그거 중요하지 않아요. 물론 그게 가치 없다라는 게 아니라 진짜 중요한 건 뭔 줄 알아요? 우리를 통해 사랑이 증거돼야 돼요. 너희가 그렇게 서로 사랑하면, 야, 니네 그냥 그렇게 사랑만 하면 세상 사람들도 알아볼 거야. 뭐라고? 내 제자인 줄. 왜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자꾸 욕먹습니까? 왜 세상으로부터 교회가 가치 없는 하나의 집단처럼 치부되고 있습니까? 사랑 없어서예요. 교회 프로그램이 부족해서? 교회 시설이 부족해서? 시스템이 뭔가 뭐 세상에 비해서 보잘것없어서? 웃기는 소리 하지 마세요. 교회가 지금 세상 가운데서 멸시받는 이유는 사랑이 없어서요. 사랑이 없어서. 우리 안에 진짜 그리스도의 사랑이 실현돼봐요. 세상이 교회를 멸시하겠습니까? 교회를 두려워할 거예요. 아멘? 교회를 두려워해서 교회를 핍박하고 그 교회를 해코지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교회가 사랑이 있다면 그들로 하여금 교회는 영적인 힘과 능력이 있는 두려운 존재가 된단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이 교회는요, 그 사랑으로 충만한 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 그 사랑으로 연합된 교회가 되길 축복해요. 그 사랑만 충만하면 그냥 이 교회는 있는 곳이 복음이 됩니다.